긍휼은 믿음의 표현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십삼 절을 보면 세 번이나 반복되는 단어가 하나가 있어요. 바로 긍휼이라는 단어인데요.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고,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한다. 세 번씩이나 강조해서 긍휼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긍휼이라는 뜻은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이 긍자가 불쌍히 여긴다라는 뜻이고요. 휼자가 구휼한다, 그리고 구제한다 이런 뜻이거든요. 우리 합치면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을 불쌍히 여겨서 돕는 것, 이걸 보통 긍휼이다 그렇게 말을 해요. 그러니까 히브리어로 긍휼을 라훔이라고 하는데, 이 라훔이라는 말이 레헴이라는 말에서 나왔어요. 여러분, 레헴의 뜻이 뭔지 아십니까? 엄마의 태, 자궁을 레헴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긍휼이라는 말과 엄마의 태, 어, 이게 뿌리가 같은 말이고요. 사실상 의미가 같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니, 긍휼과 엄마의 태가 어떻게 연, 어, 연결될 수 있나, 의미가 같을 수 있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텐데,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연약한 존재가 있다면 태아일 거예요. 갓난아기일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돌봐주지 않으면 에, 죽습니다. 그래서 태아는 엄마의 자궁 속에서 보호받아야 되고요. 갓난 아기도 엄마의 품속에서 보호받아야 됩니다. 때문에 긍휼이라는 것은 뭐냐? 너무 힘들어서 연약하고 가난하고 약해서 누군가로부터 도움을 받지 않으면 혼자 설 수 없는 이들, 그들을 보살피고 돌봐주는 것, 도움을 주는 것, 이것을 보통 긍휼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 조선시대에 우리 정조 대왕 때, 우리 정조를 보통 세종대왕과 더불어서 대왕이라 그러잖아요. 네, 아, 이분이 그 나라를 다스리고 있을 때 큰 흉년이 찾아온 적이 있었습니다. 얼마나 흉년이 들었냐면, 아, 자식을 낳으면 그 자식을 먹여 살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핏덩어리를 보자기에 싸서 아기를 낳자마자 길가에 버렸대요. 그 여러분, 그 모성애가 얼마나 강한 아, 민족이 우리나라 아, 엄마들인데, 그 핏덩이를 그냥 낳자마자 버렸을 때 그 마음이 어땠겠어요? 정조가 그 보고를 다 듣고요. 자휼전칙이라는 법을 하나 만들어요. 자휼이라는 말이 백성을 가여이 여겨서 보살피는 것을 가리키는데, 지금으로 치면 가난한 사람, 어려운 사람을 돕는 일종의 긍휼법, 구제법을 정조가 만들었던 겁니다. 근데 제가 그 내용을 읽다 보니까 참 정조가 백성들을 얼마나 사랑했는지가 느껴져요. 자, 일부분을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들어보십시오. 얼마나 먹고 살기 힘들면 어미가 갓난 자식을 다 버릴까?
아무것도 모르는 아이는 또 무슨 죄란 말인가? 관료는 여인들 중에서 저진하는 사람을 찾아 한 여인에게 두 아기를 맡겨라. 젖먹이는 여인에게는 하루에 쌀 한 되 사홉, 장 세 홉, 미역 산, 어, 세 잎씩을 주도록 해라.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 그 집에 찾아가 아기가 살찐 상태를 살피도록 해라. 이게 법의 내용이에요. 아, 그러니까 어, 그 저진하는 여인들을 찾아서 버려진 아이를 한 여인당 둘씩 맡기는 거예요. 그리고는 양식을 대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 양식을 가지고 너무 어렵다 보면 어, 이게 사실 젖 잘라라고 주는 건데 그 자기 자식들 먹일 수 있고 다른 데 팔아버릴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씩 그 집에 찾아가서 관료들이 찾아가 가지고는 그 집에 맡긴 젖먹이들이 살이 포동포동포동 찌고 있는지를 살펴서 그 구휼이 제대로 이루어지도록 조치하라고 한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자, 낳은 자식은 아니지만 내 자식처럼 품고 돌보는 것, 이게 바로 긍휼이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도 보면 긍휼의 대표적인 사례가 젖먹이의 아이를 돌보는 일이었, 일이었는데, 여러분들이 잘 아는 유명한 모세, 모세를 더 이상 집에서 키울 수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갈대 상자에다가 이 핏덩이를 담아가지고 모세의 부모가 나일강에다 떠내려 보냈잖아요. 근데 그 갈대 상자를 누가 발견했냐 그러면 애굽의 왕 바로의 딸이 발견했어요. 자, 그런데요, 그 모세를 발견하자마자 성경에 어떻게 기록하고 있냐면 출애굽기 이 장 육 절을 한번 보세요. 그 아기를 보니까 우는지라 공주가 그를 어떻게 했어요? 불쌍히 여겼어요. 여러분, 이 불쌍히 여기가, 여겨가 바로 긍휼에, 긍휼히 여긴 거예요. 그래가지고는 이 긍휼한 마음으로 가장 먼저 행한 조치가 구절을 보면 이 젖먹이를 먹일 수 있는 여인을 찾아라. 저진하는 여인을 찾아라. 정조처럼. 그래서 찾았는데 누가 당첨됐는지 아세요? 모세 엄마가 당첨이 된 거예요. 여러분, 이 바로의 공주가 이 긍휼의 마음으로 젖을 먹일 여인을 찾아서 모세를 살렸는데요. 여러분, 이 긍휼 때문에 나일강에 떠내려가다가 악어밥이 될 뻔했던 모세가 살아났을 뿐만 아니라 훗날 하나님의 원대한 구원 계획을 이루고 이백만이 넘는 히브리 민족을 살리는 생명의 그런 지도자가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긍휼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 제가 벌써 부임한 지가 팔 년이 됐더라고요. 만, 만, 만으로 팔 년이 됐는데, 제가 팔 년 동안 우리 교회에서 목회를 하면서 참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것, 그리고 우리 교회의 큰 자부심 중에 하나가 다름 아니라 우리 수정교회 성도들에게 긍휼이 참 풍성하다.
아, 긍휼의 마음이 있다. 제가 이것이 너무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여러분, 사실 저는 좀 가난하게 자랐어요. 그래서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나자마자 제 스스로가 그냥 사실상 독립을 했습니다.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서 대학교 어, 다니면서 그 이후부터는 우리 집에 용돈이라든지 심지어 등록, 등록금도 손을 벌린 적이 없어요. 제가 혼자 그냥 다 해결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얼마나 절약했겠어요. 그러니까 제 안에 짠돌이 기질이 그냥 뿌리 깊게 에, 그, 녹아 있어요. 여러분, 이러다 보니까 제가, 제가 얼마나 짠돌이냐 그러면 한 예가 있는데, 제가 결혼하기 전에 앞니빨이 하나 빨아, 빠졌어요. 여러분, 이빨이 빠지면 어딜 가야 됩니까? 치과를 가야 되잖아요. 근데 치과를 갔더니 돈이 백만 원이 넘게 드는 거예요. 이게 치료하고 나중에 이빨을 갈아 끼우는데, 제가 소문을 들었어요. 야매로 이빨을 갈아 끼우는 사람이 있다. 여러분, 야매가 뭔지 아십니까? 그 일본어로 야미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게 뒷거래 뭐 이런 뭐 어둠의 거래 뭐 이런 의미거든요. 이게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이제 변형이 돼가지고 야매라는, 아, 이게 좀 그 표준어가 아니에요. 야매로 이빨을 갈아 끼우면 한 삼분의 일 또는 사분의 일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말도 안 되죠. 제가 우리 아이들한테 이야기했더니 이건 뭐 말도 안 되는 <laughs> 이야기처럼 애들이 생각하던데, 아, 이거 저 결혼도 안 한 젊은 이십 대 아, 그 청년이 야매로 이빨을 갈아 끼울 생각을 했다니까요. 근데 그걸 야매로 끼워 놓으니까 쌍개 비지떡이라고 어느 날 쑥 빠졌어요. 아, 그런데 그때 또 우리 아내랑 만나가지고 이제 그 처갓집에 가서 인사를 하러 가야 되는데, 이 빠진 이빨 치과에 금방 갈아 끼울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끼워 맞춰가지고 인사를 하러 갔어요. 가서 밥을 먹다가 이빨이 쑥 빠졌네요. 지금도 우리 처갓집에 우리 장인어른 장모님께서 그때 일을 어, 추억하시면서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참 사람이 없어 보이더라. 여러분, 그 아무리 멀쩡해 보여도 이빨, 앞니빨 하나 빠져보세요. 그 얼마나 우습고 좀 뭐 없어 보이는 이, 이, 이놈한테 내 딸을 맡겨도 될런가, 이제 그런 생각이 아마 드셨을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그 저한테 이제 좀 짠돌이 기질, 쫌팽이 기질이 좀 있는데, 저 교회에서 사역을 하다 보면 어디를 좀 도와야 되고 지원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언제나 우리 당회 우리 장로님들한테 들어가면, 장로님들 우리 여기 한 요만큼만 도우면 어떨까요? 그렇게 제안을 해요. 그러면 거의 대부분 오히려 장로님들이, 아이 목사님 좀 그거는 그렇고요, 그러지 마시고 아, 요만큼 말고 이만큼 도우시죠. 장로님들이 늘 그렇게 대답을 하세요. 원래 다른 교회 가면 이거 반대예요. 목사들이 이만큼 합시다. 그럼 장로님들이 담임 목사 눈치를 보시면서 아이 좀 줄이시죠 목사님, 워워 하는 게 보통인데 오히려 우리 교회는 반대예요. 그러니까 아, 참 우리 교회 장로님들이 긍휼의 마음이 참 넉넉하다. 이것 때문에 참 너무 감사해요. 우리 교회가 내년에 우리 설립 삼십 주년을 맞아서 에스오에스 뱅크 사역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분이 저한테, 아이 목사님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셨냐고. 아, 우리, 아, 정말 우리 교회 주변에 어려운 분들, 긴급 위기 상황 맞은 우리 가정들, 우리 교회가 도울 수 있는 일, 그렇게 우리 교회가 큰 교회가 아닌데도 아, 너무 자랑스럽다고, 너무 감사하다고 어떤 분이 그러세요. 하지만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짠돌이라 제 머리에서는 그런 아이디어가 안 나옵니다. 우리 교회 교우 중에 한 분이 저를 에, 찾아오셔서 우리 교회 하나님께서 이 풍덕천에 세우셨을 때는 이 지역사회를 좀 돌보고 이 지역사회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좀 실천하는 그 사명을 주시, 주시지 않았겠냐고. 아유, 성도님께서 저한테 아이디어를 주신 거예요. 제가 또 내심, 아, 이게 잘 될까? 우리 교회가 할 수 있을까? 그랬는데 지난 추수감사절 헌금 때 우리 헌금으로 시드머니를 마련한다 그랬는데 육천오백만 원이 어, 마-, 만들어졌어요. 아, 이 사역을 아주 힘있게 감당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제가 마음속으로, 아, 참 우리 수정교회 성도들 대단하다. 이 마음속에 이 긍휼의 마음, 이 긍휼의 마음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정말 아름답게 사용하실 거야. 이런 마음이 절로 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천십구 년부터 우리 올해까지 오 년째 우리 성탄절 전에 우리 지역사회 어려운 분들 로봇박스로 섬기고 있잖아요. 아, 근데 이 일을 오 년째 하고 있는데요. 이 일도 어떤 분들은 제 아이디어인 줄 아, 아시는 분들이 계세요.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쫀 짠돌이에요. 저는 그런, 제 머리에서 그런 생각 안 나와요. 어느 날 어떤 성도님이 저를 찾아오셔서, 목사님, 우리 다른 교회 그 사역을 하고 있는데 너무 좋습니다. 우리 교회도 그거 한번 하면 어떨까요? 우리 성도님 중에 저한테 그 아이디어를 말씀해 주셨고, 그리고 오 년째가 됩니다만 해마다 확장해 가고요. 우리 성도님들이 해마다 참여하는 분들이 늘어나요. 제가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우리 작년까지는 동사무소 두 군데 복지과의 협력을 받아서 이웃들을 섬겼는데, 올해는 우리 세 군데 동사무소를 통해서 우리 지역사회 어려운 분들을 섬기려고 하고요. 그리고 우리 올해는 또 광주에 보면 한사랑 장애 영아원이라고 있어요. 우리 교회에서 오랫동안 후원해 왔는데 우리 오 세 미만의 장애를 갖고 있는 영아들, 우리 그분들, 우리 여러분들이 따뜻한 온정을 보내주시면 그 아이들을 위해서도 우리 선물을 좀 준비해서 우리 방문하고 오려고 합니다. 우리 일이 점점점 풍성해지는 것, 우리 교우들 마음속에 긍휼의 마음, 그 긍휼의 마음이 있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어요. 우리 여러분 아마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우리 교회가 왜 이렇게 긍휼, 긍휼을 강조하나. 그리고 절기헌금은 우리 교회 재정으로 드리지 않고 이웃들을 위해서 흘려보내는 이유가 뭔가? 긍휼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오늘 본문은 이 긍휼이 왜 중요한가, 왜 그렇게 성경에서 강조하나, 이걸 우리에게 보여주는 대표적인 말씀이에요. 자, 그러면 긍휼이 왜 중요하고 왜 우리는 긍휼을 힘써야 될까요? 첫 번째, 자, 저를 한번 따라서 합시다. 긍휼은 사람 차별하지 않는 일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치사한 일, 그리고 가장 기분 나쁜 일, 그게 사람 가리는 일, 그리고 사람을 차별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차별하지 않으시는데, 예수님의 복음은 사람을 차별하지 않는데, 세상 사람들뿐만 아니라 심지어 성도들 중에도 얼마나 사람 가리고요, 사람을 차별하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십삼 절 말씀, 긍휼이라는 말은요, 사실 우리 야고보서 이 장 일 절부터 한 단락이에요. 다 연결되는 말씀인데요. 자, 이 긍휼에 대해서 말씀을 할 때 출발이 어떠, 어, 어, 어땠는지 아십니까? 자, 우리 오늘 보면 일 절을 한번 보십시오. 일 절에 보면 사람을 뭐하여 대하지 말라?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자, 우리 이 절, 삼 절 말씀은 뭐 이래요. 우리 교회에 들어갔는데 어떤 사람은 손가락에 금가락지를 끼고 고급 브랜드 명품 옷을 걸치고 와요. 어떤 사람은 한눈에 보기에도 남루한 가난한 옷차림, 그런 옷차림을 하고 교회에 왔어요. 자, 이때 그 다음 절을 한번 보시면 잘 차려입은 사람은 아유, 이 좋은 자리에 앉으십시오. 안내하고, 못 차려입은 가난한 사람은 아, 그냥 뒤에 서서 예배 드리라고, 아니면 저 구석에 가 있으라고, 냄새 난다고. 여러분, 이러면 안 되잖아요. 이게 사람 차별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런 일이 실제로 교회 안에서 벌어진 거예요. 사람 차별하면 안 된다. 오늘 말씀이에요. 그런데요, 차별하지 말라는 말씀과 오늘 본문 십삼 절을 연결시키면 차별과 긍휼, 이걸 한 묶음으로 묶어서 말씀하고 있거든요. 아, 얼핏 생각하면 차별과 긍휼이 무슨 상관이 있나 이렇게 생각이 들 거예요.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 성경을 보면 남에게 거저 주는 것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뇌물이에요. 하나는 구제예요. 둘 다 거저 주는 겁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나 묻겠습니다. 뇌물의 액수가 클까요? 아니면 구제하는 액수가 클까요? 아, 여러분들은 구제, 아, 예, 아, 어떤 분은 구제라고 하시는데 축복합니다. <laughs> 어, 여러분, 이거 비교가 안 됩니다. 뇌물은 힘을 가진 사람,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에게 마음을 움직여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을 만족시키려면 액수가 거액이어야 돼요. 하지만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할 때는요, 나에게는 푼돈과 같은 것이 그에게는 큰 돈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구제는 거의 푼돈과 같은 거를 줍니다. 근데 사실 요즘 시대는 뇌물하면 큰일 나잖아요. 하지만 옛날만 하더라도, 여러분, 제가 우리 청년 시절에만 해도 어떤 집에 아들이 있는데 군대를 안 갔어요. 어떻게 군대 안 가게 됐냐 그랬더니 그때는 공공연하게 병무청에 돈 좀 썼다고.
아니, 여러분 그런 이야기들을 옛날에는 좀 공공연하게 말할 정도였거든요. 아마 이 중에도 그런 분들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기독교는 과거를 따지지 않습니다. 우리 예전에는 운전하고 가다가 교통경찰에게 걸리면 여러분 그 스킬을 아십니까? 운전면허증 밑에다가 오천 원짜리 접어가지고 아, 넌지시 이런 게 통하는 사회가 불과 얼마 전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이 기록될 당시는 수천 년 전이잖아요. 그때 뇌물이 얼마나 횡행, 어, 횡행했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이 뇌물이 있으면 그때부터 뇌물 때문에 사람을 차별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이십삼 장 팔 절에 보면 너는 뇌물을 받지 말아라. 뇌물은 사람을 차별하게 되, 어, 하게 된다. 근데 여러분 이 말씀 바로 그 다음 이어지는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십일 절을 한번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일곱째 해에는 갈지 말고 묵혀두어서 가난한 자들이 먹게 해라. 뇌물을 이야기하다 갑자기 구제를 이야기를 해요. 뇌물을 이야기하다 갑자기 긍휼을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뇌물은 대가를 바라고 하는 일이지만 긍휼은 대가를 바라지 않고 하는 일이에요. 뇌물은 힘 있는 사람에게 굽신대는 일이지만 긍휼은 약자라도 그를 존중하는 일입니다. 뇌물을 누군가에게 우리가 떠받치면 그 준 만큼 뇌물을 뽑아내기 위해서 가난한 사람들을 약탈하고 착취합니다. 하지만 가난한 사람들을 도우려면 오히려 그 사람을 살리는 데 쓰임받습니다. 그러기에 뇌물과 긍휼은 별개가 아니고요, 바로 연결되는 사실이고, 우리가 이렇게 가난한 사람들을 돕고 섬기고 긍휼의 마음을 흘려보낼 때 그때 비로소 우리는 약자라고 차별하지 않고 그를 존중하는 예수님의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예수님의 제자잖아요. 어, 차별하지 않은 예수님처럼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긍휼을 흘려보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자, 저를 한번 따라서 합시다. 긍휼은 심판을 이깁니다. 자, 우리 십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아, 여러분, 우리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남을 돕는 일, 또 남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 이거는 선택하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건 선택사항이 아니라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일이라고 성경은 말해요. 제가 성경 속에서 긍휼이라는 단어가 몇 번이나 나오나 한번 찾아봤더니 백오십 번 정도 나와요. 근데 여러분, 흥미로운 것은 이 긍휼이라는 단어가 누구를 설명할 때 쓰여졌냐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의 성품을 나타내는 경우가 구십 퍼센트가 넘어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하면, 자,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이시다.
성경은 이걸 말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사 절 이하를 보면 우리 하나님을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라 그래요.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이하를 보면 하나님의 긍휼하심 때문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 그래요. 여러분, 긍휼은 하나님의 성품이고 긍휼은 하나님을 대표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의 긍휼이 없었다면 저와 여러분 중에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고요. 이 시간에 살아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는 사람도 아무도 없어요. 제가 강단 위에서 여러분들을 보면 저, 정말 여러분들은 너무나 순수하고 한 점 죄가 없는, 아, 아유 그냥 너무 깨끗한 분들로 다 보입니다. 하지만 저는 제 눈에는 그렇게 보이지만 하나님 눈에는 어떨까요? 지난 한 주간 동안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어떤 죄 가운데 뒹굴었는지 우리 하나님 앞에 가릴 수 없어요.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보실 때 어떻게 보시는지 아십니까? 사랑스러운 내 자녀여, 너희는 의인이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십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긍휼 때문에 우리를 보실 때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라 바라보지 않고요, 언제나 예수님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보십니다. 그때 우리는 너무나 사랑스러운 자녀로 하나님께 보여져요. 우리는 의로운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발견됩니다. 이 모두가 다 하나님의 긍휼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이 아니면 한순간도 살 수 없어요. 우리가 이런 긍휼을 입고 살아가면서도 도무지 우리는 이웃들을 긍휼의 마음으로 대하지 않는다. 여러분, 이거는 정말 긍휼을 은혜인 줄 모르고 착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긍휼을 중요하게 여기시니까 마태복음 구 장 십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워라. 구약 성경에 제사를 얼마나 강조합니까? 제사가 얼마나 중요해요. 하지만 하나님에게 있어서 이 제사보다 더 중요한 것은 긍휼의 마음으로 이웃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 유명한 예수님의 팔복이 나와요. 근데 저는 이 팔복을 어, 묵상해보면 십계명과 팔복이 공통점이 하나가 있어요. 십계명을 간단하게 말하면 하나님 사랑, 그 다음 뭐예요? 이웃 사랑. 그렇죠. 팔복도요, 하나님을 향한 복, 이웃을 향한 복으로 둘로 나눠집니다. 그런데 이 팔복에서 이웃을 향한 복 중에 첫 번째가 뭔지 아십니까? 마태복음 오 장 칠 절을 한번 보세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긍휼히 여기는 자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긍휼의 복을 받아야 되잖아요. 이 복을 받으려면 이웃을 우리가 먼저 긍휼히 여길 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말씀해요. 때문에 여러분, 이 긍휼이라는 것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 아니면 존재할 수 없는 우리가 늘 이웃들, 이웃을 어떤 시각으로 바라봐야 될 건가? 긍휼의 시각으로, 긍휼의 마음으로, 그리고 긍휼을 흘려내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본질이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팔 장에 용서에 대해서 가르치면서, 가르치시면서 일만 달란트 빚진 자를 예를 드세요. 마태복음 십팔 장 삼십이 절을 한번 보세요. 여기 보면 예수님께서 일만 달란트 빚진 자의 빚을 다 탕감해 줬어요. 아, 근데 이 사람이 이 놀라운 은혜를 받았는데 자기는 백 데나리온, 이거 비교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빌려준 사람에게 그 돈 안 갚는다고 멱살 잡고 두들겨 패고 난리가 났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셋째 줄부터 한번 보세요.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기는 것이 마땅하지 않느냐. 바꿔 말하면 내가 너를 긍휼히 여긴 것처럼 너도 긍휼을 흘려보내는 삶을 사는 것이 마땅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때문에 여러분, 긍휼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우리가 마땅히 행해야 될 일입니다. 그리고 이 마땅한 긍휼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는 더 이상 심판이 두려운 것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십삼 절 맨 끝부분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긍휼을 행하면 두렵지 않고, 보세요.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긍휼이 없는 삶을 살아갈 때 긍휼 없는 심판이 있기 때문에 얼마나 두렵겠어요. 하지만 긍휼의 삶을 살아갈 때 심판이 더 이상 두렵지 않아요. 오히려 심판이 우리에게는 자랑거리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긍휼은 심판을 이기게 합니다. 그리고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긍휼은 믿음입니다. 우리 어떤 분들은 아, 이웃을 도웁시다, 구제합시다 그러면 아니, 그 돈으로 선교나 하지, 그 돈으로 교회나 세우지, 그 돈으로 전도나 하지, 아, 아니 교회가 무슨 자, 자선단체인가요? 왜 자꾸 교회에서 복음 전하는 것 이외에 이웃을 돕고 섬기라는 그런 말을 합니까? 불편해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이웃을 섬기는 것, 긍휼의 마음을 흘려보내는 일은 이건 믿음의 영역이에요. 자, 우리 오늘 본문에 긍휼에 대해 말씀하시면서 바로 이어지는 말씀 보세요. 십사 절을 한번 보십시오. 아, 아, 십오 절을 한번 보세요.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있어요. 일용할 양식이 없어요. 끼니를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을 향해서 그 다음 절을 보세요. 말합니다. 아, 평안히 가라. 아, 따뜻하게 지내세요. 아니, 배부르게 식사하세요. 말은 이렇게 하면서 따뜻하게 입을 옷도 안 주고, 지금 쫄쫄 굶고 있는 사람에게 먹을 것도 주지 않고, 그리고 평안하지 않은 사람에게 평안히 가도록 무슨 조치도 하지 않고 말만 해요. 아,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맨날 이렇게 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물에 빠져도 입만 동동 뜰 거라는 세상 사람들의 비아냥을 듣는 겁니다.
껍데기뿐인 믿음, 실천이 없는 믿음, 앞과 뒤가 다른 믿음. 여러분, 이게 바로 오늘 신행이 다른, 믿음과 삶이 다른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 때문에 세상 사람들로부터 점점 외면받는 것 아니겠어요? 때문에 이렇게 말만 앞세우는 신앙생활 하지 말고 십칠 절을 한번 보십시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긍휼을 흘려보내지 않는 것. 이게 뭐냐? 행함이 없는 믿음이다. 이것은 바로 이어지는 쭉 밑으로 내려가면 죽은 믿음이다. 살아있는 믿음이 아니라 이미 죽어버린 믿음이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죽은 믿음이 되면 안 되잖아요. 우리의 믿음이 한쪽은 믿음에 대해서 아는 것은 잘하고 입으로 말은 잘하면서 실천과 행동이 뒤따르지 못하면 그 믿음 반쪽짜리 믿음이잖아요. 저는 여러분들이 균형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는 것만큼이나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낼 수 있다면 얼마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어요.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가 해마다 이 긍휼이 풍성해지는 것을 볼 때 기뻐요. 왜냐 그러면 믿음이 자라고 있으니까 긍휼이 점점 더 풍성해지는 거거든요. 은혜가 없으면, 믿음이 자라지 않으면 제가 앞에 서서 아무리 여러분들에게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이웃들에게 흘려보냅시다, 섬깁시다 떠들어도 여러분들이 참여하시겠어요? 여러분들 안에 은혜가 있으니까, 믿음이 자라니까 이 일에 믿음으로 참여하고 있는 줄 믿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 사실이 너무 기뻐요. 우리 교회가 무슨 칭찬받고 아니면 무슨 자랑거리 때문이 아니라 저는 여러분들의 믿음이 자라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해요. 우리 올해도 러브박스 사역뿐만 아니라 우리 내년에 에스오에스 뱅크 이 사역을 통해서도 오늘 이 말씀처럼 긍휼을 흘려보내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이고 바로 믿음의 영역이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이 귀한 열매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이 시간에 찬양을 한 곡 하려고 하는데 사랑의 나눔이라는 찬양이에요. 근데 여러분 아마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프랑스의 떼제 공동체. 이 떼제 공동체에서 성찬식을 할 때마다 이 찬양을 불러요. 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도다. 대단히 단순한 찬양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사실 사랑의 나눔은 이웃을 긍휼히 여기는 거예요. 이웃을 돕는 거예요. 바로 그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다. 이게 왜 성찬식과 연결될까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위에서 살찢고 피 흘리신 것은 우리를 향한 긍휼의 절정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또한 그 긍휼을 입은 사람들로서 우리 이웃들에게 그 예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일, 이게 바로 사랑의 나눔이에요. 자, 우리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 이 찬송하면서 준비한 예물 올려드리겠습니다.